거리로 가는 방법의 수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A가 B보다 지금 왼쪽에 있고요. 앞쪽에 있고 위쪽에 있습니다. 되겠습니까? 그래서 제일 위에부터 적어 나갈 거고요. 적을 때는 왼쪽 거부터 적어 볼게요. 자, 제일 윗줄에 적는데 왼쪽부터 적을까요? 일단은 A의 직선거리에 있는 점들은 전부 1이야. 되겠습니까? 자, 제일 윗줄을 적을게요. 여기는 2가 되면 되고요. 3이 되면 되죠. 옆으로 오면서 3 되면 되고 6 되면 된다. 그제? 자, 그 밑에 층으로 내려갈게요. 자, 여기는 여기 2가 되면 되죠. 1, 1 더해서 2. 여기는 3. 됩니까? 가운데 여기는 얼마? 여기는 2죠. 맞아요. 이렇게 더해서 2. 되겠습니까? 지금 여기 지금 가운데 선이 없다. 그죠? 여기 올 수 있는 게 여기랑 여기 연결되어 있잖아. 맞죠? 가운데 일단 선이 없으니까 없는 대로 풀어볼게요. 원래 없는 건지 그림이 잘못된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그냥 가봅시다. 요 뒤에는 3, 3 두 개 붙어 있죠. 6가지다. 그지? 이쪽은 이제 2, 1이니까 3가지죠. 되겠습니다. 요 점에는 3하고 3이 적혀 있으니까 6. 여기는 6, 6, 6 3개 붙어 있다. 그죠? 그럼 여기는 얼마? 18이 돼야 되겠지. 자, 이제 제일 마지막 줄로 내려와서 여기는 1하고 2가 붙어 있어서 3. 요 점은 3이 2개 붙어 있어서 6. 여기는 1하고 2가 붙어 있으니까 3. 여기는 3이 2개 붙어 있어서 6. 여기는 6이 3개 붙어 있네. 18. 자, 여기가 3, 3, 6. 6이 3개 붙어 있어서 18. 되겠어요? 여기는 18, 18, 18에서 18 곱하기 3을 해서 얼마? 54가지다 이런 얘기죠. 되겠습니까?